태블릿을 내비로 써보려고 여러 개 사서 테스트해봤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이렇게 세팅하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. 태블릿 화면 크고 밝고 좋잖아요. 근데 딱 한 가지 문제, 일반적인 거치대들은 후방 카메라를 가린다는 겁니다. 주차하려고 후진 넣으면 태블릿이 내비 자리를 딱 막고 있어서 후방 카메라 화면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. 결국 불편해서 다시 스마트폰 내비 쓰게 되더라고요. 저도 이 문제 때문에 몇 번을 갈아탔습니다. 그래서 마그네틱 거치대를 여러 개 사서 직접 사서 테스트해봤습니다. 디자인이 똑같아 보이는 제품도 막상 받아보면 품질이 완전 다르더라고요. 어떤 건 자성이 약해서 방지턱 넘자마자 떨어질 것 같고, 어떤 건 겔 점착력이 너무 약하고, 겔패드가 아닌 제품은 아예 대시보드에 붙지도 않더라고요. 근데 딱 하나 제 기준에 들어오는 방법이 있었습니다. 마그네틱 방식을 선택했고, 그리고 대시보드에 부착하는 부분은 점착력 좋은 겔패드와 압착 방식이 동시에 있는 제품을 선택했습니다. 두 가지가 동시에 있어야 안 떨어지더라고요. 여기에 마그네틱 자성도 강해야 태블릿 무게까지 안정적으로 버텨줍니다. 이 세팅법이 좋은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후방 카메라를 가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관절형이라 각도를 위쪽으로 세워놓으면 내비도 잘 보이는데 후방 카메라 화면도 그대로 살아있고 주차할 때 진짜 편합니다. 그리고 저는 거치대를 하나가 아니라 두 개로 세팅해서 쓰고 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주행 중에 안정감이 진짜 좋습니다. 방지턱 넘어도 요철 지나도 태블릿이 흔들릴 것 같은 느낌 자체가 없습니다. 태블릿은 차에 두고 사용할 수도 있지만 저는 운전 끝나면 바로 빼서 들고 나가고 싶었습니다. 집게형은 이게 너무 불편했는데 마그네틱 방식은 그냥 톡 떼면 끝입니다. 운전할 때는 딱 붙이면 끝이고요. 다만 태블릿을 탈거할 때는 자성이 강해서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빼야 쉽게 뺄 수 있습니다. 관절은 미니 렌치로 조여서 고정하는데 너무 꽉 조이면 접이식 기능이 안 되니까 주행 중 움직이지 않을 정도까지만 조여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세팅하면 진짜 딱 좋습니다. 저는 카니발에 대시보드 위쪽에 설치해서 후방 카메라 화면 완전 살려서 쓰고 있고, 저처럼 태블릿을 내비게이션으로 쓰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세팅법 활용해보세요. 정말 만족합니다.